얼마 전
물건 지대로다 이거.
드디어 해저 보물을 발견한 촌뜨기들과
혼난다 이 개새끼야.
말 다 하면은 신호 보내라. 내니 원터치에 쪼개줄게.
새로운 갈등을 불러올 인물의 모습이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작업에 착수하기 위해 경찰을 매수하기까지 했는데 등장인물들이 하나씩 돈 앞에서 악한 본심을 드러내기 시작했죠.
나는 아니다, 가야겠다. 먼저 보고 손에 쥐는 게 골동이야.
그런 와중 본격적인 보물찾기가 시작되며 디즈니 플러스 파인 촌뜨기들 내용이 심화되고 있는데 앞으로 더 흥미진진한 내용이 펼쳐질 것을 암시하는 6, 7화 예고편이 풀렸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지난 5화에서 촌뜨기들은 이제서야 제대로 된 보물찾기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벌구가 기절하며 니값하는 덕분에 작업이 지연되고 말았죠.
사람이 다 죽어갔니?
그러나 멈추지 않고 다시 보물을 찾으러 나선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까지 등장하지 않았던 인물 두 명의 모습이 보입니다. 뜬금없이 추가된 인물처럼 보이는데 힌트는 이전에 풀린 티저 예고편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대놓고 판을 벌리자고. 마을 사람들도 입으로 쓰고.
벌구가 기절한 상황에서 일손이 부족해졌고 결국 오이동이 마을 사람들을 불러 일을 시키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클립에서 잠수부가 보이는데 밝기를 좀만 더 높여보면 제대로 된 잠수부가 두 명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5화에서도 잠수부는 두 명이었는데 서로 다른 장비를 차고 있었죠. 하나는 노후화된 장비, 하나는 최첨단 장비로 보이는데 아예 잠수부를 추가로 불렀을 것으로 추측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릇들은 어떻게 됐어?
신안에서 건진 물건인데 4,500불 있을까요?
그리고 그릇을 찾는 천회장과 그의 부인 정숙이 등장하며 한 경매 행사의 장면이 보이는데요. 이 경매에 나온 물품은 오관석이 정숙에게 줬던 선물입니다. 이게 단순한 경매 장면처럼 보이긴 하지만 뒤에 현수막을 보면 ROK USTK Joint Auction이라는 단어가 보이는데 ROK는 Republic of Korea, 한국을 의미하고 USTK는 존재하지 않는 단어입니다. 다만 한미 합동 경매 행사라고 옆에 적혀있는 것을 봤을 때 US는 미국을, TK는 트레저 키퍼와 같은 특정 단체일 가능성이 높죠. 4화에서 천회장은 한 국회의원을 만났고 미국 사람들에게 선물하기 위한 그릇을 부탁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경매에서 그릇의 가치가 무려 4,500불, 현재 가치로 약 2,500만원에 낙찰됩니다. 이렇게 경매 행사를 통해 그릇의 가치를 올려둔다면 국회의원이 주는 선물의 크기가 커지고 그에 따라 천회장의 입지도 커지기 때문에 천회장의 부인 정숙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걸 암시하죠.
확실하게 돈 되겠더라고요.
이어서 금고를 관리하는 천회장의 부인 정숙이 나오는데 금고에 적힌 글자는 이글스 세이프로 보이며 이글스 세이프는 1972년부터 운영한 유명 금고회사입니다. 이 드라마의 시대배경 고증이 정말 잘 드러나는 장면이죠.
목포에서 뭐 일이 있는가 봐.
그리고 새로운 등장인물의 사부가 보이는데요. 밑에 부하들을 데리고 목포로 향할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힌트가 또 티저 예고편에 숨겨져 있었죠.
아, 좀 모아가 목포 한번 댕겨올까,
바로 이 장면인데 보시다시피 부산 사람들의 목포행은 이미 떡밥이 있던 것입니다. 단 한 사람만 추가돼도 촌뜨기들 사이에서 엄청난 갈등이 생겼는데 부산 패거리가 목포로 오며 더 큰 갈등이 생길 것이 예고되고 있는 셈이죠.
김 교수가 가짜 도자기를 팔았다고? 얼마에 팔았대?
모르지.
그리고 싸움을 벌여 잡혀온 덩치와 경찰 심홍기가 대화하는 장면이 보이는데 김 교수를 잡으러 온 덩치에게 가짜 도자기를 얼마에 팔았는지 묻는 심홍기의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리고 메인 예고편에 이런 장면이 있었는데요.
다 털어비까야. 공권력이 우습지.
같은 장소, 같은 시야라는 것이 확실한데 두 가지 가능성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관석 일행을 돕기 위해 공권력으로 덩치를 협박하는 모습이거나, 두 번째는 심홍기가 그릇의 가치를 알게 되고 완전히 다른 마음을 먹게 되는 것이죠. 파인 촌뜨기들 원작 웹툰에 선역 따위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심홍기가 뒤에서 다른 일을 꾸미게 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 보입니다.
부르는 게 값인데.
부르는 게 값이라고?
그리고 역시나 이어지는 클립에서 부르는 게 값이라는 말에 흥미를 보이는 심홍기의 모습이 등장하죠.
계산은 야무지게 합시다. 사람 목숨값인데.
물론이지.
그리고 사람 목숨값이라며 계산은 야무지게 하자는 황선장이 보이는데 이게 정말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는 장면이었습니다. 5화가 공개되기 전까지 황선장은 오관석의 사주를 받아 누군가를 죽이는 것처럼 묘사된 건데 5화에서 벌구가 잠수했다가 실신하는 모습이 등장하며 두 가지 가능성이 생긴 것이죠. 하나는 벌구가 이대로 목숨을 잃게 되며 황선장이 목숨값을 요구하는 장면일 가능성이고, 두 번째는 오관석의 청부살인이 여전히 유효할 가능성입니다. 이 드라마엔 계속해서 전출이에 대한 떡밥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천 회장이 한 말 그거 진짜입니까? 뭐 임전출이 담가버리라는 거.
만약 청부살인이 유효하다면 그 희생양이 임전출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죠. 이 드라마의 가장 큰 떡밥이라 임전출과 천회장 부인 정숙의 관계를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니칼 참 곱구나.
그리고 촌뜨기들의 보물이 점점 더 불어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계속 이런 식으로 할 거야? 그렇게 다 뛰게 생겼잖아.
이어서 오이동이 계속 이런 식으로 하다간 다 죽을 것 같다고 말하는데 벌구에 더불어 누군가 또 잠수 중 고통을 받을 것을 암시하는 장면이죠. 그리고 여기 김 교수가 뒤에 보이는데 표정만 봐도 언제 배신할지 모르는 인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김 교수와 관련된 엄청난 떡밥이 또 메인 예고편에 하나 숨어 있었습니다.
수십억 된다 카대.
메인 예고편의 이 장면에서 김 교수를 둘러싸고 있는 것은 덩치와 그의 패거리들이라는 것이 이제서야 보이는데요. 아마도 김 교수가 이들에게 잡혀 정보를 물어버리고 덩치들과 함께 뒤에서 다른 작당을 꾸밀 것임을 예상해 볼 수 있죠.
아니 이래가지고 어떻게 정계를 건져!
이어서 오관석이 작업이 지연되는 것에 대해 짜증을 내는 장면이 나오는데 아마도 벌구가 실신하며 일손이 부족해졌고 이로 인해 작업 속도가 더뎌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오이동이 마을 사람까지 데려다 쓰자 말했던 대사가 작업 지연 때문에 등장한 것이 예상되고 있죠.
거짐 뒤졌으니까 갖다 버리자고.
그리고 황선장이 어떤 게 거의 죽었으니까 갖다 버리자고 하는데 이게 진짜 소름 돋는 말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또한 먼저 풀렸던 메인 예고편에 숨은 장면이 있는데 바로 황선장과 오관석이 대화하는 장면이죠.
처리할 수 있겠어?
이때 오관석과 황선장이 입은 옷은 벌구가 실신한 날과 같습니다.
아야, 벌구야.
아니 그릇이 보여?
아마도 돈에 눈이 먼 오관석과 황선장이 그저 기절했을 뿐인 벌구를 죽게 내버려뒀을 가능성이 보이는 것이죠.
난 배에서는 아무도 안 믿는다.
그리고 임전출이 말하는 대사 배에선 아무도 안 믿는다는 건 벌구를 몰래 유기하고 현타온 오희동이 임전출에게 조언을 구하는 과정에서 나온 발언일 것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믿는다.
이렇게 배신이 판을 치는 상황에서 보물찾기는 계속 이어지는데요. 이때 들어가는 인물이 아마도 오희동일 것으로 추정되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
실제로 해저에서 들리는 목소리는 오희동의 목소리임을 알 수 있죠. 그리고 급류가 발생해 배가 크게 흔들리는 모습과 해저에서도 잠수부가 휘말리는 모습이 등장하는데 이후 오희동의 눈앞에 나타난 건 아직 발견되지 않은 원나라 어선이었고 이곳엔 보물이 가득 차 있을 것이 확실했죠. 하지만 계속해서 인물 간의 배신과 불신이 심화되고 있고 과연 오희동이 사실대로 얘기할지 아니면 그 또한 다른 꿍꿍이를 가지게 될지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죠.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시리즈 파인 촌뜨기들 6~7화는 다음 주 수요일에 공개될 예정인데 과연 예측한 것들이 얼마나 맞을지 정말 기대되는 상황인데요. 제가 놓친 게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난 배에서는 아무도 안 믿는다.
아무것도 안 보여.
지금 디즈니 플러스 구독료 캐시백 이벤트 진행 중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